안녕하세요, 유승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화책 읽고 싶은 책은 바로 아기 돼지 삼형제입니다. 제가 읽어주고 싶은 책을 골라서 저한, 저한테 보여주세요. 그럼 깊은 숲속의 아기 돼지 삼형제가 엄마 돼지와 함께 오순도순 살고 있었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키도 쑥쑥 크고 몸도 튼튼하게 자랐, 자랐지요. 그래서 아기 돼지 삼형제는 엄마 곁, 곁을 떠나 같이 자기 집을 짓고 살기로 했어요. 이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모, 주영 이모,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이 주피터 책은 다음 주에 읽어드릴 거예요. 그럼 안녕, 하트 뿅뿅.